오빠 나 선물은 할 줄 모르고 주식만 하는데 비트 언제 사면 돼용? 의견 좀 주세요.
아우, 소희가 아우, 비트를 언제 살지 모르겠다가. 아, 여기 형들, 여기 오빠들 보이지? 삼촌들? 여기 삼촌들 지금 꼬라지를 봐. 소희야, 오늘 내일 해. 비트 사서 그래 다. 소희야, 너는 이런 거 하지 말어. 알겠지? 소희만큼은 오빠가 지켜주고 싶네. 아유, 고맙다 소희야. 야, 우리 소희도 한잔 할까?
시부랄려나 내 돈 왜 먹튀하냐?
아유, 고맙다. 우리 소희는 어디 사는 몇 살이야?
시원하게 한 잔 받으셔요.
아이고, 개봉수. 아유, 고맙습니다. 소희야, 코인은 오지마. 알겠지? 여긴 지옥이야. 오지마. 저기 채팅 치고 있는 수많은 저 영혼들 보이냐? 저 삼촌들. 채팅에서 담배 냄새가 나는 거는 아마 내 방송이 처음일걸? 안 그렇습니까? 아, 원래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은 제 방송에 여러분들 여성분들이 비율이 꽤 돼요.
아, 소희야, 오빠처럼 따라하다가 그렇게 변한 들개들이 지금 유튜브 아프리카 보이지 3만 명이야. <laughs> 나 있다. <laughs> 너도 곧.
소희야, 지금 저 삼촌 정신 나간 거 보이지? 너도 코인하면 저렇게 돼. 저 황구 저 친구 옛날에 존나 젠틀했다. 그러다가 저렇게 실성하는 단계까지 간 거야, 소희야. 조심해. 시작을 하지 말어 그냥. 알겠지?
방송 중.